안녕하세요. 네, 점심을 김밥으로 먹었습니다. 김밥 먹고 지금 친구가 너무 좋은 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오늘 헛방을 쳤습니다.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한 2시간 정도 여기에 물속에 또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제 그 사부의 체면을 세우고, 야, 여기 오니까 시 하나 탁 생각이 납니다. 시 하나. 하늘이 높다 하되 호피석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우리 친구는 아마 저기에 들어가서 호피를 찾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죠? 예, 호피 또 열심히 찾아요. 나를 그 저번에 나한테 졌디만 요번에는 악랄하게 들어가서 와, 큰 것도 하고 무령도 하고 막 지금 난리 났습니다. 그러면서 내보고 제대로 하라고 큰소리 치고 들어가는데, 저는 또 영상을 찍기 뭐 또 편집도 하고 뭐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또 얘기도 하고 그리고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야, 뭐하냐 너? 어? <laughs> 뭐라 그래, 들어라요. <laughs> 야, 그 김밥 먹었으면 소화를 하고 들어가야지. 어? 막 들어가면 막 얹혀. 자, 그러면 들어가서 또 멋있는 거 한번 잡아내겠습니다. 같기도 하고. 크긴 큰데 매끄러운데 이게 뭐야? 봐볼까? 뭐 이것도 안 나오는데. 봤습니다. 봤습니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친구 같기도 하고. 뭐야? 뭐야? 야, 비슷한데 아니야. <laughs> 비슷한데. 아, 이거 진짜 커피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보자, 한번 끌어보자. 예. 아, 와, 비슷하다. 진짜 호피가 비슷하네. 아니야. 아, 패스. 바람 불어갖고 물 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풀숲에 호피도 찾아보고 있는데, 아, 없습니다. 없어. 지금 한 30분째 찾고 있는데 안 보여요. 예, 풀이 지금 다 죽었는데 이 정도면 찾아야 되는데, 여기다, 뭐야 이거. 이거 이다. 어이씨, 우와! 아, <laughs> 청호피 찾았다, 청호피. 야, 야, 그래, 단봉. <laughs> 그래서 하나 찾았네. 여기 보여, 풀숲에 있다, 이거 풀숲에 이렇게. 아, 흑호피네, 흑호피. 그래도 이거라도 하나 보니까 기분이 좋네. 이 풀 찾는 수밖에 없어, 이래 풀숲에. 야, 그래도 하나 찾았다. 아, 전부 다 돌밭이야. 근데 풀이 이렇게 많이 자라갖고, 야, 이거 조금만 있으면 이거는 여기 못 찾아요. 다 덮어버려. 네, 지금 이 시간대 찾아야 돼. 아니고, 이게 지금은 겨울이니까 이게 풀 죽어있지. 아, 그래도 호피 보기가 진짜 힘들어. 어? 색깔 좋은 거는 없어. 청호피 하나. 이야, 예. 오후에 점심을 먹고 김밥 먹고 건너왔는데, 야, 물속에는 바람이 불어갖고 안 보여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왔는데, 호피석 같죠? 아니야. 이런 데 찾는 수밖에 없어. 응? 찾다 보면, 저 밑에까지 전부 풀밭인데, 응? 그냥 찾는 수밖에 없어. 이거 봐, 이런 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야? 아니고, 이것도 옥석통이고, 옥돌이고. 응. 하, 아니야. 이거는 뭐야? 이것도 아니고. 그 친구는 저 건너편에 있어요. 건너편에 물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자, 저 밑에까지 탐사하고 가야지. 뭐, 어차피 여기 온 거, 응? 밖에도 한번 봐야지, 이렇게. 이거 봐, 이런 거. 아, 아니야. 하, 풀밭에 지금이 가능하지. 지금 좀 있으면 못 들어와요, 여기. 옥돌. 이게 보면 잘 보이죠, 돌. 호피석은 딱 낀다고. 사람이 다녔겠지? 다녔는데, 그래도 한번 치는 거야. 이런데 나오면 괜찮은 거 나옵니다. 응? 진짜 이런 데는 운 좋으면 정말 괜찮은 거 나와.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거야. 어? 여기 봐. 호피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이 풀에 감춰져 있어. 그래서 발로 이렇게 툭툭, 툭툭 이렇게.
아, 이제 팔 아프다. 들어갖고 바람이 부니까 이거 봐요. 물살 봐요. 꼭 파도 치는 거, 파도 치는 거. 이래갖고 오전에 물탐을 해갖고 우리가 친구가 두 점을 저 밑에서 했는데 오후에 이쪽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아, 바람이 너무 불어갖고 물이 움직여갖고 한 개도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저 건너편에 풀숲을 디벼갖고, 요 청호피 하나. 아이고, 제가 오늘 이거 오늘 제 수확입니다. 야, 예? <laughs> 청호피 단봉. 아, 이거라도 저는 이거더라도 만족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멋있죠? 물, 이거 봐. 자, 밑에 산과 한번 일치되나 한번 봐봐요. 자, 이거, 오후에는, 예, 물살이 너무 세, 파도가 너무 쳐갖고, 예, 물탐 실패하고, 예, 겉탐에서 청호피 하나 딱 했습니다. 아, 손실해. 야, 이거 하나 보게. 자, 인삼골에서 탐석한 호피석입니다. 예, 이래 보면 물을 안 치고 보면 흑호피 같죠. 물 뿌리면 또 청호피로 딱 변해요. 예, 살짝 이런 거를 보면, 예, 청호피로 보면 됩니다. 예, 흑호피 같지만, 예, 그 뭐야, 청색이 나요. 왜냐하면 지금 청색 많이 나죠. 청색도 나고 뭐 흑색도 좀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래 보면, 예, 물을 안 치면 그냥 일반 돌하고 비슷하죠. 근데 물을 딱 뿌리면, 예, 청호피로 딱 변합니다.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 물을 딱 뿌리죠. 참, 이렇게 이 호피석은 이 각이 앉아 갖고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능선이 넘어갔죠. 이렇게, 예, 작은 호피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황호피보다도 이렇게 청호피를 이렇게 보는 것도 이렇게 또 보는 묘미가 또 틀려요. 제가 친구랑 같이 금산 그 인삼골에 가갖고, 예, 친구는 좀 괜찮은 거 두 점을 했지만 저는 그래도 요거 한 점을 했습니다. 밖에 그 풀숲에서 탐색을 했는데, 아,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 왜 그러냐면 이거 하나 못했으면 그냥 쓸쓸하게 왔을 건데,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예, 작은 호피, 요런 게 수석감이에요. 요런 게. 예? 아주 뭐 큰 거 뭐도 좋지만 그래도 이렇게 형이 나온다는 거, 산, 단봉, 산경, 예, 요렇게 갖고 딱 보면 소나무가 우거진 것 같기도 하고 뭐 보는 사람마다 다 틀리지만, 예, 우리 수석하는 사람들은 이래 보면 딱 보면 압니다. 아, 이게 바닥도 잘 나왔고, 예, 바닥도 잘 나왔습니다. 바닥도 잘 나왔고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단봉으로 이렇게 뭐 이런 거 갖고 뭐 큰 돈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점을 갖다 놓고, 예, 지역마다 이렇게 물을 뿌리고, 예, 돌과 같이 얘기하면서 친구가 됩니다. 인삼골 그쪽에 가보니까요, 돌들이 어마어마하게 드러난 데가 많더라고. 그래갖고 우리가 그때 탐색하면서 물탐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밖에 그 돌이 많은 양을 다 탐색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가 다시 한번 더 가자 그래갖고 내일 또 한번 큰맘 먹고 친구랑 같이 새벽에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가서 또 멋있는 호피석과 문양석, 모든 걸 한번 영상을 담아서 구독자와 시청자와 여러분과 함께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시고, 자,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깡파랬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